서로가 연하를 원해. 44, 5살짜리 인간들이 소개팅이나 이제 선을 보러 가서 42, 3살짜리 여자를 보면 할머니가 나왔다 그럽니다. 미친 새끼들이야. 지네들은 그럼 할아버지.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입니다. 부산에 잠깐 왔어요. 머리 좀 식히고 여기 지인 좀 잠깐 만나려고 짧은 일정으로 왔는데, 일찍 영포티 너네들이 여기가 무슨 얘기인지 모를 거야. 아마 대부분 모를 거야. 너희들의 정치적 상징이 있는 곳이다, 여기가. 여기 무슨 소리인지 아마 모를 거예요. 저도 이제 우파가 되기 전까지는 몰랐던 사실이기 때문에. 일찍 영포티의 정치적 성지. 여긴 해운대구에 있는 요트 선착장입니다. 요트 선착장. 아무도 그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 너희들. 얘네 모릅니다. 얼마나 미화가 잘 돼 있는지. 우리 노 회장님께서 부산 요트 협회장 노무현 선생님께서, 노무현 회장님께서 요트를 타셨다. 그래서 그분의 바람대로 여기 요트 선착장 앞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마천루와 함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계급사회를 대표하는 그 갈매기가 이 씨발 노맥이야 뭐야. 아무튼 여기 와서 이제 여기 계신 구독자분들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해봤는데, 영포티들 지금 너희들 벌써 고민들이 많다고 해. 이게 이렇게 될 줄 몰랐지? 벌써 고민들이 엄청 엄청 많다고 해. 나 이제 연애 못하는 거 아니냐, 나 이제 회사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 계속 해야 됩니다. 얘네들은 이제부터 사생활이고 사회생활이고 완전히 다 이제 식물인간이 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이 인간들 그냥 식물인간 만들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찬스다. 벌써 일찍 영포티 이 인간들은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 왜? 이제 어디 나가서 자신감이 완전 완전 떨어지는 거야. 이미 본인들이 만든 세상, 너희들이 항상 부르짖었던 민주화를 완료하고, 잠깐 여기 들어가 볼까요? 민주화를 완료했더니 너희들은 이제 개진상이 돼버렸다. 예쁘네요. 참 예쁩니다. 아, 왜 그 서민적인 대통령께서 요트를 그렇게 좋아하셨는지. 아주 서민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요트를 너무 사랑한 서민 대통령. 나 돈 없어. 저금통에 돈 모아라 이기야. 노란 저금통에 돈 모아라. 나 돈 없다. 계층 사다리 다 박살내. 나 혼자 요트 탈 거야. 이렇게 만들었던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의 어떤 성주와도 같은 요트 선착장에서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요. 아, 이래서 좋아했나봐. 너무 좋네. 나도 요트 사달라. 나도 요트 사고 싶다 이거야. 어이? 대통령 되려면 요트도 몰고 회장도 하고 한일 요트협회 막 가서 교류도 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말이야. 저는 정치하긴 글른 것 같습니다. 요트가 없기 때문에. 요트가 있어야 서민의 마음을 알 수 있다.
이제 본인들이 사회적으로 영포티 애들이 이거 얘네 이제 영포티 중에 결혼 안 한 애들 많습니다. 결혼 안 한 애들이 이제 진짜 이제 발악을 할 차례가 된 것 같아요. 원래 갈라치기의 맛은 태초에 문슬람이 있었어요. 대깨문이라고도 하고, 그 당시에 대깨문 탈출은 지능순이란 프레임이 있었어요. 저도 그때 당시에 그 얘기를 이제 들으면서 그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뭐 얘네들 뭐 왜 이러는 거야? 거기서 사실은 대가리가 깨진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깨문이도 두 종류가 있었어요. 유주택 깨문이, <laughs> 무주택 깨문이, 이렇게 두 종류가 있었어요. 유주택 깨문이는 이해를 한다. 유주택 깨문이는 이해한다. 왜? 집값 올랐으니까 너희는 문재인 뽑을 수 있다. 근데 무주택 깨문이 이 새끼들은 뭐냐? <laughs> 그걸 사실 되게 맞는 말이거든. 무주택 깨문이는 이제 집도 점점 점점 사기 힘들어지는데, 야 이거 뭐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영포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영포티와 노총각 영포티를 한번 우리가 나눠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봐봐, 이미 결혼을 했어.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스투시를 입던 뭘 입던 뭐 하고 다니는 거 뭔 상관이야, 아저씨고 아줌마인데. 근데 이제 걔네들 때문에 영포티 이미지가 박살이 났다. 박살이 났어요. 이제 어떻게 되냐, 미혼 영포티가 기혼 영포티를 죽이려고 할 거야. 이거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아마 그대로 아마 갈 겁니다. 미혼 영포티들은 이미 본인들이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있어. 아, 나 어떻게 결혼하지? 제가 여기 와서 사람들 만나면서 느낀 건데, 나이가 자체가 자기가 무엇인가 뭐만 물어보고 여직원한테 카톡을 보낼 때도 아씨 옛날처럼 편하게 못 보내고, <laughs> 자기가 옛날에는 그게 무언가 굉장히 대단한 깨시민인 척 혹은 공감해주는 척 이러면서 찝쩍거렸는데 이제 찝쩍거리지도 못해. 어? 아, 이게 굉장히 요트 좋다. 요트 좋아. 좋잖아. 좋잖아. 응? 자, 그래서 이 영포티끼리 한번 너희들끼리 박살나게 싸워봐라. 어차피 걔네들 둘 다 욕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어차피 기본값은 깔고 가야 됩니다. 얘네들은 대가리 봉합이 안 된다, 머가리 봉합이 안 된다, 이렇게 기본값으로 깔고 가면 거기서 미혼 영포티가 기혼 영포티 때문에 실제로 굉장히 자신감도 잃어가고, 기혼 영포티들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자기네들이 위축되고 괄시받고 뒤에서 뒷담화 까이는 것 같은 느낌을 이제 받겠지만, 미혼 영포티들은 이제 거기다 플러스 사생활까지 완전히 망가져 버렸다. 응? <laughs> 부산에 와서 놀란 건, 여기 부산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좌경화가 됐다고 해요. 좌경화가 돼서 부산도 옛날 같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고통받고 있죠. 이 기득권, 그 약한 척하는 기득권, 이게 열받는 거거든. 나 기득권이요, 너희 내 밑에 꿇어, 이러면은 차라리 솔직해서 그냥 아 재수없어 이러고 말긴 하는데, 이게 위선을 떨잖아요 얘네들이. 자기네들은 끝까지 그냥 사회적 약자고.
그래서 영포티들은 이제 결혼이 힘들어졌다. 하지만 아쉽지 않다. 너희들은 결혼을 안 하고 그냥 평생 그렇게 혼자 늙다 죽어라. 뭐 저도 돌싱이니까 외롭긴 하겠죠. 저조차도 이제 저도 그 나이대기 때문에 약간 좀 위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 영포티를 까지만 나도 뭐 그렇다고 내가 아 나는 이찍이에요 라고 여기다가 숫자 2를 써 맞박에 문신해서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사람을 만나고 무언가 연락을 하고 이럴 때 위축이 됩니다. 제가 잘 느끼고 있어요. 그러나 뭐 그게 대수입니까? 저 오랜만에 쉴 겸 이렇게 지인 이렇게 만날 겸 해서 나와서 면도도 못했고 그래서 뭐 흰수염도 성성하게 보이고 이래서 그렇긴 한데 딱히 뭐 젊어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이런 내가 늙어가는 걸 보이면 나이값에 맞는 삶을 살아야겠다. 아, 주접 떨지 말고. 아니, 아무리 젊으려고 해봤자요 그 자글자글함은 감출 수가 없는 거거든. 아, 이 사람은 나이가 먹었어도 충분히 생각이 있고 그럴 만한 지혜도 갖췄고 그러다 보면 괜찮은 사람도 만날 수 있는 거고 남자 여자를 떠나서 다 그런 거니까 사회적으로 매장이 돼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좋은 것 같아요. 난 상관없어. 왜? 난 인플루언서잖아. 여자 만날 수 있어. <laughs> 야 그러지. 그나저나 이 영포티 얘네들은 전혀 사회에 도움이 안 된 계층이거든. 꿀은 꿀대로 다 빨고 지금 20, 30대 애들 취직 안 되고 심지어 이 기혼 영포티들은 애 낳았어도 혜택 많이 봤어요. 육아로도 뭐 하나하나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다 지네들은 혜택 받아놓고 그러면 영포티들끼리 만나면 되잖아요 라고 얘기할 텐데 이거 그렇지 않습니다. 영포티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서로가 서로가 연하를 원해. 44, 5살짜리 인간들이 소개팅이나 이제 선을 보러 가서 42, 3살짜리 여자를 보면 할머니가 나왔다 그럽니다. 미친 새끼들이야. 지네들은 그럼 할아버지 뭐 그래도 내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뭐 이런데 족가고 있네. 그럼 반대로 여자들은 오케이 하냐? 여자들도 싫어요. 어? 여자들도 똑같아. 또 이세 생각들은 또 다들 있어가지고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적나라하게 얘기하자면 아, 남자가 늙었으니 정자라도 젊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는 얘기거든. 지네들끼리 만나서 사는 거는 저는 이제 제가 그 나이대에 주변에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그것도 정말 쉬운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망했다. 아, 너희들은 그냥 도태되라 그렇게. 그리고 기혼 영포티 너네들은 이제 미혼 영포티들한테 더 미움을 받고 이제 망해라. 망해라. AI한테 밀려라. <laughs> 어쩌라고. 약오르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약오를 때마다 이 요트 선착장을 보면서 그립습니다. 우리 노짱 그립습니다. 이러면서 자기 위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민주화는 이뤄냈잖아, 너희들 말대로. 근데 민주화는 근데 원래 있었어. 이뤄낸 게 아니야. 북한도 민주주의야. 뭘 이뤄냈어?
민주주의는 그냥 투표하면 민주주의야. 그 멍청함을 그 정치적으로 아무 생각이 없다는 그런 반증입니다. 민주주의는 흑흑흑 이거 그냥 멍청한 겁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볼게요. 민주주의로 못 사는 나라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 독재로 잘 사는 나라를 만들 것이냐, 선택해봐요. 물론 민주주의로 잘 사는 나라가 제일 좋을 수도 있지만 우리 잼카께서 민주주의 복귀를 알렸다는데 난 잘 모르겠습니다. 요트들을 보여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요트를 보면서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요트가 여기 다 있노. 이야, 막 요트 좋습니다. 마 여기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막걸리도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샴페인도 따고 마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서민의 삶 아니겠습니까? 야, 좋습니다. 그립습니다. 안녕.